오늘 친구들 왜 아무도 없지?
왜 아무도 없지? 이거는 뭐 할까요?
응, 이걸로 물감 주신대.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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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에 가면
물고기도 있고
삼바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laughs> 물고기만 있어? 파도 있고.
조선이 이긴 전쟁이긴 했습니다. 그러니 조선과 명의 수뇌부는 일본의 후퇴.
이번에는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 멘트가 좀 달랐잖아. 평소에 나온 거랑. 너무 항상 아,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막 약간 이랬는데 그게 좀 다른 식으로 표현돼서.
좋았어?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가 결국엔 스토리라는 거잖아.
간다. 아이 추워 추워 추워. 아, 있었는데. 걔 서둘러서 왔네? 오, 오 올라온다. 내려온다. 출발하고 있- 계속 출발하고 있는데? 따그닥따그닥 달리고 있는데요? 어? 도경아, 이거 모자 언제 썼어요? <laughs> 공사.
신났다. 행복한 이도경. 우와.
주세요.
맛있겠다.
우리 맛있겠다. 엄마, 이거다. 음, 너무 뜨거워?
뜨거워.
하나도 안 매워. 뭐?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응. 들어 가야 해요.
동영이 아침은 오늘은 고구마 먹고 있어요.
왜?
군고구마 맛있지? 그냥 한글나라랑 수학나라 선생님이 왔다 가셔서 이렇게 대롱대롱 소세지 만들었대요.
왜?
응?
왜요?
응.
응.
탕탕탕 또
또 살이 또 야식을 먹어가지고 또 bulk up이 되고 있는 그런 느낌.
살쪘어?
살이 다시 이제 찌려고 하는 그 느낌 알지?
틀에 구워 먹는 것보다 이런 게 나. 응?
맛있어요.
일로 오세요. 넣을 야채가 없네. 그치?
없어도 되던데. 하는 거랑 똑같은 그런 거 아니야?
음. 어? 상품권 들어있으면 내가 인정한다. 아니.
응?
어! 도경아, 인디안 밥도 있다. 두 개 먹으면 되겠다.
어디 아파?
오빠!
어?
<laughs>
용서.
역대장.
용서한다.
오, 괜찮은데,
떨어지는
용서, 용서한다.
구성이.
넘어간다.
<laughs>
유명해지시겠어요?
어디 가세요? 저희 가요?
엄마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뜨겁죠, 엄청? 됐나? 먹어봐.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아빠 차에서 먹는 감자튀김이 맛있어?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게 맛있어?
이렇게.
헉, 이게 더 맛있어?
응.
음, 그렇구나.
그거.
또 줘?
응.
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십 분 전이에요.
네, 네. 그, 음,
이천이십사 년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경아, 다시
화이팅!
자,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애 키우느라 지나갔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별 탈 없이 지나갔잖아.
감사한 일이지. 응, 코로나랑 이제 마스크 해제하고.
코로나가 올해 그거 끝났나?
어.
오, 두경이 좀 있으면 네 살이네.
이제 네 살 됐네.
네.
어떡하니?
네.
귀여운 거 마지막이야, 이번 연도?
음,
아니, 다섯 살까지랬어.
아, 그래?
마지막이요.
이십사 년이 와요. 어!
십구, 팔,
팔,
구,
칠,
칠,
육,
육, 오, 사, 삼,
육, 오, 사, 삼,
사, 육,
이,
이,
육,
일.
땡!
사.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사 년이 왔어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네,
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구.
같이 불자, 같이. 우와.
와.
응, 다 먹는 거 오빠.
저 이거 안 먹고 왜 그거 먹어?
중모닝.
음.
혼자 튀김도 익히고 음료, 음료도.
이사하네, 이사. 얘들아, 오자마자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거?
와, 오늘 너무 뜨겁다. 근데 부르면 와.
요즘에 아빠가 쉬는 날이나 이럴 때 아침에 막 티비 좀 보여주고 이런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자마자 자꾸 티비를 보여달라 그래.
습관 들었구나.
안 된다 그러지. 어, 궁금했어, 거기 과학 어린이 박물관.
음,
아, 키즈 카페보다 그런 데가 더 좋더라.
훨씬 낫지? 뭔가 자극적이지도 않고.
역대급이구만. 우와, 엄청 커. 우와, 잡아먹힌다. 초콜릿 받고 행복해요?
음, 속세는 안 보여.
주경아, 버스 타고 이렇게 아울렛 놀러 가요.
음. 왜요?
카드 말고 이 카드 찍어야 되는데.
응.
이 카드 잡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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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온다. 가자.
나 저쪽 가지고 있는데 왜 엄마 가지고 삐게?
이거 왜 이래. 많이 신나신 것 같네요.
네, 엄마 차도 있다.
어, 차도 있어.
엄마 차 왜 없어?
우리 버스 타고 왔으니까 없지.
눈눈눈눈 난난난나 눈눈눈눈. 이건?
고추, 문어, 문어,
이건? 이건? 이건?
문어, 문어 엄청 많아.
너왜?
주경이 오늘 물감놀이 하러 간대, 그치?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그래. 물감놀이 해볼까? 앞치마.
있다 많이 많이 많이.
주경이 농부 아저씨 엄마는 뭐예요?
엄마, 엄마도 공부하다지.
엄마 농부 아저씨야? 마시멜로 구워주세요. 맛있게 구워주세요.
응?
이게 랑구라고 하는 거야.
엄마, 왜 물이 안 들어와?
오늘은 마차 탔네. 타세요. 발 조심. 옳지. 여기 앉으세요. 여기 옆에, 옆으로 가서.
아니, 안 담배 없어?
어, 여기는 안전벨트가 없어요. 재밌어?
국밥.
응, 엄마 고마워. 집이 난장판이다. 쭉. 콘치즈. 이는 어묵이랑 양파 추가한 오돌뼈.
뒤야.
음, 너무 약간 여성스러운 것 같아.
저 여자가? 음, 영준이 같아.
남자가.
그러니까.
되게 맛있게 먹어요. 괴물 없어요.
지금 방귀 과자, 아빠가 방귀 과자 다 담아 먹었대.
아빠가 방귀 껴서 잡아먹었대?
응.
음. 책 볼 때가 제일 이쁘다, 도경아. 오. 왜 이게 무서워? 응? 도경아, 지금 자면 어떡해요? 졸려요? 어머, 깨꼬닥하네. 눈 찔른다, 이거. 저기요. 졸려요? 이제 졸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엄마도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많잖아, 엄마 하나 주세요.
우리 빨리, 우리,
기분 좋게 먹. 괜찮다고.
먹어.
아, 어우, 맵다, 야, 야. 야, 형아. 어떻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안녕하십니까. 스타벅스입니다. 주로 고객님 진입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뜯을 수 없죠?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음, 가봅시다.
경
일부러 맞춰 입고 나온 거 아니야?
맞춰 입은 것 같아? 아니잖아.
아니, 심지어 머리 스타일도 똑같거든요, 지금.
<laughs> 얘 싫어한다, 얘.
<laughs> 아, 여기 잘, 엄마 여기도
나와.
여기다.
이렇게 쫙 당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좀
왜 갔는데 안
여기 위
마사지를 해야 돼, 그러면.
나오지?
점점 이게 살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잖아.
어떻게는데 안 나오지?
어, 이거를 이렇게 좀.
마사지 해야 된다고.
음, 그래 하고.
<laughs> 귀여워.
이렇게 돌리면은 깨가 됩니다.
야, 김치를 한쪽으로 가봐, 그죠? 김치를 한,
물티슈 같은 건 없었지?
음.
아니다. 휴지 조금만. 아니, 내가 먹.
다시 나가랬어.
아, 여기다 덜어. 자, 여기다 덜어 먹어. 엄마.
엄마, 엄마.
왜 그래? 아, 진짜?
티비에 빠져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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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경.
엄마, 싫어. 사진 안 찍어주지. 싫어, 싫어.
이모 있는데, 이모, 이모 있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도경아, 오늘 고기 구워 먹을까? 고기? 살치.
음. 저, 저기다 담아줘. 저기. 그거가 좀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빨리 앉으세요, 이제.
음.
맵지?
망한다야, 뚜
엄마도 밥 먹어야지.
나 도경이 거 이거 잘라줘야 되나?
응.
콩나물? 아.
콩나물 조금, 조금만 찍, 찍어서 해줘.
다음 달이면 다 붙었을 거야.